9년 전 해외 최초로 위안부 소녀상이 세워진 미국 글렌데일시에서 위안부의 날 기념 문화행사가 3년 만에 열렸습니다. 특별 전시회도 열려 다양한 예술작품 등이 관람객을 맞았는데요. 위안부 역사를 직시하고 기억하려는 한인 사회와 글렌데일시의 끈끈한 동행을 김은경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주먹을 꼭 쥐고 앉아 있는 소녀. 위안부 소녀상이 이곳을 지킨 지도 어느덧 10년째입니다. 한인단체의 노력으로 글렌데일시는 2012년 7월 30일을 위안부의 날로 선포하고 이듬해인 2013년 해외 최초로 소녀상을 세웠습니다. 올해 11번째 위안부의 날을 맞아 글렌데일시 중앙도서관에서 위안부 역사를 기리는 문화행사가 열렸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미뤄진 지 3년 만입니다. 한인 작가 4명이 참여한 특별전도 열려 역사적 의미를 담은 대형 조형물 등이 관람객을 맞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10주년을 제대로 진행하지 못해서 11주년 맞아서는 monument적인 작품, 대형 작품 위주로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Expression and topics and also avoidance of topics that they express.
글렌데일이 세계의 위안부 역사를 알리는 중요한 거점이 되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2014년에는 일본계 극우단체가 소녀상을 철거하라는 소송까지 냈습니다. 한인사회는 강력 대응에 나섰고 글렌데일시도 시민의 세금으로 소송비를 부담하며 싸웠습니다. 3년 동안 이어진 법정 공방 끝에 미국 연방대법원은 마침내 소녀상 설치가 적법하다고 최종 판결했습니다. 글렌데일시와 한인사회가 일본의 방해 공작에 굴하지 않고 역사를 기억하고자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바로 알고 그것을 우리 후세대한테 전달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타당하지 않은 것이라면 그것에서 용기 있게 그것에서 저항할 수도 있어야 되고.
Kind of honor those women, what they went through, and kind of draw attention to the peace statue and what it represents, so that people never forget.
이런 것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 일을 잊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2017년부터 글렌데일시의 공식 행사로 승격된 위안부의 날 기념 문화행사는 오는 10월 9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미국 글렌데일에서 YTN world 김은경입니다.